모든 걸 잃었다고 느낀 순간 희망이 속삭였다. 햇살의 위로. 혹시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본 적 있나요? 세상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린 것처럼 느껴지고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하며 끝없이 추락하는 기분 말이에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그 절망의 순간에 가장 큰 깨달음을 준 건 아주 작은 그러나 깊고 강렬했던 햇살 한 줄기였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낀 어느 날, 따스한 햇살이 살며시 다가와 속삭였네. 그렇지 않아. 비어있다고 해서 끝난 것은 아니야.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잃을 것도 없다고. 햇살은 가벼운 손길로 어깨 위에 내려앉아 다정히 말해주었네. 그 순간 빛은 단순한 빛이 아니었고 새로운 시작의 약속처럼 느껴졌네. 이 글은 상실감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는 순간을 표현한 짧은 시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볼까요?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낀 날, 나는 무거운 어둠 속에 홀로 서 있는 기분이었다. 세상은 더 이상 나를 품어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고 내 주변의 모든 것이 텅 빈 공허 속으로 사라져버린 듯 했다. 그 순간 내 마음은 차갑게 식어버렸고 나는 그 어떤 위로도 어떤 희망도 닿지 않는 곳에 갇혀있는 것 같았다. 그때 문득 내 어깨 위로 무언가 따뜻한 감촉이 느껴졌다. 고개를 들어보니 햇살이 부드럽게 나를 비추고 있었다. 가을 아침처럼 서늘했던 공기 속에서 햇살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조용히 다가와 말을 걸어왔다. 정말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니? 햇살은 내게 묻는 대신 속삭이듯 이야기했다. 그 말에 나는 반박할 힘조차 없었다. 그래, 나는 모든 걸 잃었어. 내 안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그렇게 대답했다. 하지만 햇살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면 이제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지 않니? 그 말이 내 마음속 깊은 곳을 울렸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꼈지만 그렇기에 이제는 더 이상 빼앗길 것도 없는 자유로움이 있다는 사실을 햇살은 조용히 일깨워 주었다. 햇살은 내 어깨에 가볍게 앉아 따뜻한 기운으로 나를 감싸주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그 존재는 나의 슬픔과 외로움을 부드럽게 달래주었다. 나는 눈을 감고 그 따뜻함에 마음을 맡겼다. 햇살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다. 그저 그 자리에 함께 있어주며 아직 나에게 가능성이 남아있음을 속삭이고 있었다. 끝이라고 느껴질 때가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어. 모든 것을 비우고 나면 그 자리는 새로운 것들로 채울 준비가 되는 법이니까. 햇살은 마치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나를 일깨워 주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잃는다는 것은 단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위한 자리 비움일 수도 있다는 것을. 내가 그렇게 붙잡고 있었던 것들은 사실 나를 더 힘들게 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다. 햇살은 나에게 새로운 관점을 선물했다. 그제야 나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내 마음속 작은 온기를 느낄 수 있었다. 아직은 희미하지만 그 온기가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되어줄 것 같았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날, 햇살은 나에게 아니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 말은 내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는 시작이었다. 이 글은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낄 만큼 깊은 절망에 빠진 순간 햇살이라는 자연의 상징을 통해 위로와 깨달음을 얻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절망과 상실감에 휩싸여 자신이 빈 껍데기처럼 느껴지는 순간은 감정적으로나 상황적으로 큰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무력감과 비슷합니다. 햇살은 자연의 위로자이자 희망의 상징으로 등장하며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음을 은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역설적이지만 상실의 끝에 오히려 자유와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이 있음을 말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았기에 이제는 새로운 것을 채울 준비가 되었다는 위로입니다. 햇살이 친근하게 어깨에 내려앉는 모습은 마치 친구나 보호자가 다가와 따뜻하게 위로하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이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위안과 연결됩니다.
이 글은 상실감을 겪고 있는 독자들에게 희망은 예상치 못한 순간 작은 것에서 찾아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절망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일 수 있음을 담담하고 따뜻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날의 햇살은 단순한 빛이 아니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손을 내밀어준 따뜻한 위로였고, 멈춰버린 나의 시간을 다시 움직이게 한 시작이었죠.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빛, 아주 작은 변화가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게 하니까요. 혹시 지금 비슷한 순간을 겪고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햇살은 언제나 당신 곁에 머물며 속삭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끝이 아니야. 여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